이백사십이 정답입니다. 자, 에이엔이 등차수열이라고 했고 다음과 같을 때 절대값을 씌워서 더하라 이 말이야. 절대값을 씌워서 더하라 라는 소리는 음수를 양수로 바꿔서 더하라 이 말이잖아. 그래서 몇 번째 항이 음수인지 몇 번째까지가 그걸 찾아가지고 절대값의 합을 구할 거야. 자, 그럼 일단 에이삼은 에이원 더하기 이디, 얘가 마이너스 이고요. 에이구는 에이원 더하기 팔디, 얘가 사십육이다. 변변 빼주면 마이너스 육디는 마이너스 사십팔이 되면서 d는 팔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 d는 팔. 그럼 d 대신에 팔 넣어주면 에이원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팔이다 라는 거죠. 그럼 에이엔은 에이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즉 팔 엔 마이너스 이십육. 얘가 양수가 되는 건 몇 번째 항부터인지를 찾아보면 팔 엔은 이십육보다 커 나왔다. 그럼 n은 팔분의 이십육, 팔, 삼, 이십사. 삼과 팔분의 삼보다는 팔분의 이보다는 커 나왔으니까 n이 네 번째 항부터는 양수다라는 거죠. n이 네 번째 항부터. 세 번째 항까지가 음수고. 그래서 첫 번째 항부터 세 번째 항까지 합은 구한 다음에 절대값을 씌우고, 음수니까 음수 세 개 더해주는 거니까. 그리고 네 번째 항부터는 그대로 더해준다라는 거지. 열 번째 항까지. 그래서 첫 번째 항부터 세 번째 항까지 합 이분의 n의 이에이원, 이에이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해주면 이, 이, 이 약분되고 얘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의 절대값. 에이사부터 에이오. 여기서 에이사가 팔, 사, 삼십이, 마이너스 이십육이니까 육. 에이사부터 육이면서 공차는 똑같이 팔씩 늘어나겠지. 첫 번째 항이 육이면서 공차가 팔인 등차 수열을 일곱 개 더해준다 라고 놓고 합을 구해주면 돼. 그래서 이분의 일곱 개 더할 거니까 이 에이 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가 팔. 이로 나누면 사, 육 더하기 육, 사, 이십사. 여기가 삼십이니까 칠, 삼, 이백십. 그래서 삼십 더하기 이백십 돼서 이백사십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